십이월의 양지에서 어디선가 멀리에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린다. 십이월의 오후, 햇살은 봄날처럼 따뜻하다. 언젠가 늘 지나던 이 길가의 기억 저편에 가지남은 저 물푸레 나무에는 수많은 새떼들이 바쁘게 모여 움직인다. 일부는 날아오르고 또 적은 무리가 떠나갔다 다시 모인다. 나무는 적어도 사십여 년 전 늪 끝의 경계에 뿌리를 내렸을 것이다. 밭 앞에 푸른빛 봄동으로 보이는 것들이 넓게 자리 잡고 있다. 밭에는 하얗게 시래기들이 널브러져 있다. 앞산 능선 맨 위에 정자가 놓여져 있고 능선 따라 송전탑이 보이지 않는 고압선을 붙잡고 있다. 아, 이곳에 기억 뒷페이지에 이슬을 털며 가는 이들이 보인다. 두 사람을 남긴 채 지금은 우주 어디엔가가 존재할, 아니 흔적도 없을지도 모르는 한 사람이 기억의 낡은 책 가장자리 아래 주석으로 달려있다. 쏜살 같은 세월을 잡아타고 어디로 떠났을까? 앞을 가로지르는 시멘트길은 농가들이 모여져 있는 마을로 이어진다. 물푸레 나무에 모여있던 많은 무리의 새떼는 시간의 날개를 저으며 우편 뒤쪽 숲으로 날아간다. 아직도 멀리서 개 짖는 소리가 들린다.